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3일 전에 8월 업데이트가 들어왔죠. 생각보다 굉장히 큰 업데이트였는데 오늘은 8월 업데이트 이후 아이템 가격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알아볼 겁니다. 그럼 영상 바로 들어가 보죠. 오늘 목차는 4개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끝낼 거고요. 1번은 메이플 포인트 가격 변화, 2번은 에테르넬 가격 변화, 3번은 칠흑 가격 변화, 4번은 시드링 가격 변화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죠. 자, 우선 메이플 포인트 가격 변화입니다. 8월 23일 오후 9시 15분 기준이고요. 원래 테섭이 들어오기 전에는 2,900원이었는데 본섭 패치가 들어오고 나서 2,600원이 되었습니다. 1억당 얻을 수 있는 매포가 줄어들었으니까 매포가 비싸진 거죠. 뭐 여러가지 요인이 있긴 하겠지만 매소의 가치가 낮아지기도 하고 그것보다도 매포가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패치가 되고 나서 급격하게 변화한 걸 보니까 업데이트 그리고 프론티어 패스의 영향이 매우 컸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9월 1일이 되면 다시 조금 더 싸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에테르넬 가격 변화인데요. 우선 에테르넬의 모자, 상의, 하의, 견장입니다. 원래 테섭 이전에는 8억 정도 했다가 업데이트 후에 13억으로 오른 상황입니다. 왜 에테르넬이 이렇게 올랐냐? 물론 금요일이 지났으니까 선데이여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선데이가 뜨기 전에도 가격은 어느 정도 비쌌습니다. 이지 칼로스 에테르넬 조각 드롭 삭제, 노칼, 카칼 먹자 정상화로 인한 영향이 가장 클 거고요. 그래도 상위 보스로 인한 수급량이 늘었고 최적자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이것만으로는 이전만큼 공급이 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뭔가 비싸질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노작을 구매하셔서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에테르넬 장갑, 신발, 망토인데요. 테섭 이전에는 21억이었다가 업데이트 후에는 26억이 되었습니다. 사실 에테르넬 장갑, 신발, 망토는 장비 가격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업데이트는 없습니다. 그러면 매소가치 하락, 그리고 선데이같이 일시적인 수요 상승으로 이렇게 변화했을 확률이 높죠. 아니면 이제서야 정상화가 된 걸 수도 있고요. 자, 다음은 칠흑 가격 변화입니다. 칠흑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대폭 올랐습니다. 커포링은 8억에서 14억, 루컴마가 11억에서 15억, 마기단이 20억에서 29억, 고근이 28억에서 40억, 거공이 29억에서 35억, 블랙하트가 6억에서 17억, 마도서가 32억에서 40억, 미트라가 30억에서 40억, 창벳이 220억에서 290억, 언더컨트롤이 230억에서 370억으로 올랐습니다. 일단 칠흑은 이번 업데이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죠. 우선 검밋에서 칠흑 확률이 하락을 했고 블랙하트가 단종되었고 매소 가치가 떨어지고 당장 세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이템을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수요가 증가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를 메꿀 게 칠흑 상자 드롭밖에 없죠. 그래서 최소 25%에서 60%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게 스타포스가 되는 친구들은 선데이 때문에 올랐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안 되는 창벳, 미트라, 마도서 이런 친구들까지 비싸졌죠. 이게 블랙하트가 단종되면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 세트 수를 맞추기 위해서 추가로 아이템을 맞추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로 인해서 가격이 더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단종된 블랙하트는 6억에서 17억으로 올랐고요. 언더컨트롤은 230억에서 370억으로 올랐습니다. 블랙하트는 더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언더컨트롤도 9월에서 10월에 패치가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빠르게 떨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 창배도 보통 9셋에서 맞춘 아이템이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비싸졌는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비싸져서 아이템을 맞추기 상당히 곤란한 상태가 되었죠. 자, 마지막으로 시드링 가격 변화입니다. 당연히 4렙 기준이고요. 리레는 40억에서 56억, 컨티는 22억에서 21억, 웨폰 퍼프 S링은 4천에서 4.5억까지 올랐고요. 덱스는 1000만 메소에서 5천만 메소, 럭은 1000만 메소에서 1억 1000만 메소, 인트는 1000만 메소에서 4천만 메소까지 올랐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에 시드링 스위칭 스킬이 나오면서 스위칭이 너무나도 쉬워졌고 컨티에서 리웨로 넘어오는 사람도 있고 리프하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가지 요인들이 중첩되면서 이런 시드링 가격 변화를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8월 업데이트 이후 장비 아이템의 가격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직업들도 많이 바뀌었지만 기본적으로 보스 리워드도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만들어봤고요. 장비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혹시나 크게 변화한 아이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지켜봐주시는 유튜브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벨페는 제가 많은 직업을 아는 게 아니라서 그나마 만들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봤는데요. 뭐 9월 업데이트, 10월 업데이트 때도 아이템 가격이 크게 변화할 수 있는 업데이트가 들어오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스타포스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